이순신 장군님에게는 거북선이 있었잖아. 사일런트 힐, 잠깐만. 량이, 량이의 초등학교, 김해초등학교. 김해초등학교가 여기서 나온다고? 어디 갔어, 어디 갔어? 어디 갔어요? 말이 돼? 고인물 판타지야. 나이스. 이번에도 신발 없었으면 못 잡았어요. 이게 신발이 좋다는 거예요, 신발이. 방금도 신발 없었으면 못 잡았어요. 신발을 쓰세요, 신발. 신발 진짜 좋아요. 됐다. 오, 잠깐만! 노칼지 제발! 잠깐만! 노칼지 제발! 아우, 이야, 잠깐만, 이거 괜찮아. 아, 나 진짜 시계인 줄 알았어. 나 공격 안 하려고 했어요. 근데 데드하드를 쓰길래 했지. 데드하드를 왜 쓰나 했네. 데드하드를 왜 썼지? 아, 나는 진짜 나 공격 안 하려고 했거든. 데드하드를 쓰길래 공격했지. 아, 나 진짜 시계라. 어, 잠깐만. 이거, 이거, 이거 교수님 아니다. 교수님 아니야. 이거 발전기 수, 이거 아니야. 근데 떨어져. 어, 떨어졌다. 잠깐만.
야, 이거 죽이고 가! 이거 죽이고 가! 그지? 여기 막으면 끝이거든! 이게 서 있으면 못 구하거든요! 이 사람은! 어, 이 사람, 나 같은 경우는 정말, 이게 되게 쫀쫀하게 한다. 아니, 이 사람아. 와, 항출혈제를 그때 마셨다고요? 순식간에 그냥 마시고 들어가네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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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작업을 해뒀거든요! 한 발. 둘. 됐어. 차단 스위치 믿고 공격 들어가. 루브는 그냥 커트 됐거든요. 아, 진짜 매큐. 아, 갈고리 좀 만들어주세요, 여기. 너 불안하잖아. 자, 아마 구구였을걸요? 까딱했으면 끝났어요. 차고 나서 공격 들어가죠. 아니, 여기 갈고리 없는 건 좀 너무하다. 너무해요. 오케이, 차단. 와, 거지 다 돌아갔는데? 위에 보이가 있어요. 와, 각 진짜 안 준다.
부수고. 부수고. 끝까지 밀 것 같은데. 끝까지 저기까지 밀 것 같아요. 어, 맞아. 아, 팽프다, 팽프. 팽프예요. 아, 잘하시네. 잡아내자. 와. <laughs> 아니, 이거 뭐, 이게 뭐예요, 그거, 이모티콘. <laughs> 안 진지하지 않잖아. 약간 진지한 눈. 떨어졌고. 발전기 뭉친 거 좋아요. 뭉친 거 좋아요, 발전기. 아니야, 발전기야. 발전기 돌리는 거 아니야. 안전하게 하자. 아니야. 위에서 올라올 수 없어. 왼쪽 아니면 오, 오른쪽이야. 안전하게, 량이야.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나이스. 아, 그래, 그래, 잠깐만. 지금 팽미는 의미가 없어요. 어, 실수했어요. 스킬, 스킬 체크 실수. 오케이. 야, 두 명 다 와야 되죠.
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뒤로. 아, 없네. 발전기 세 개가 뭉쳤거든요. 전 이걸 이용할 겁니다. 제발. 와, 이거는 칼찌 없을 거야. 나 진짜 이거 없을 거야. 나 투자했어. 야, 떡상 가자. 칼찌 안 드시거든. 칼찌 절대 안 드시거든. 내가 교수님 알지. 칼찌 절대 안 드시거든. 아니야, 근데 아직 끝이 아니에요. 여기서 여기서 올킬 만들어야 돼요. 양단 스위치가 여기서 발동했단 말이야. 예. 발자국 찍혔다. 난 십만 량의 십만 량의 눈이다. 어? 피아노 찾아 찾아. 아, 여기서 어떻게 찾아요? 어디 갔을까? 자, 여기서 치료를 했지 않을까? 여기서 치료를 하면서 여기 우측으로 같이 돌았을 거야. 여기서 한 명이 있었어요. 치료를 안 했어요. 자, 여기 아니고요. 아, 나 여기서 끝나자. 여기서 끝내자, 제발. 아, 여기서 내가 진짜 여기, 아, 치료를 했다고요? 아, 치료를 했다는 건 좀 멀리 갔나? 까마귀 소리 들을 거예요. 어! 나이스! 들켰고. 여기서 잡히면 끝난 거야. <laughs> 야, 이거다! 아, 오늘의 트릭스터는 이상하게 이게 참 칼이 잘 맞네. 내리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밀고 들어가. 량이의 배드 스텝 밀고. 나이스.
아, 네? 아, 살인마 지훈이 같다고요? 아, 지훈이가 돼야죠. 예. 지훈이도 이 미션 나왔으면 해야죠. 후. 아니, 몰라요. 근데 아직. 아니야, 탈출 불가, 탈출 불가. 여러분, 진짜. 십만 원짜리 개구야. 아, 왜! 아!